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육이오 칠십 주년을 준비하면서 전쟁 영상을 조금 보았습니다. 실제 다큐멘터리로 만든 영상을 보면서 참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보따리를 짊어지고 피난 오는 행렬들, 여기저기 구덩이에 뒤로 묶인 채로 쓰러져 있는 시체들, 그리고 부모를 잃어버리고 울고 있는 아이들, 먹지 못해서 조그만 주먹밥 하나 먹는 그런 장면들, 그리고 잿더미에서 기도하는 아이 업고 기도하는 그 엄마들, 그런 장면들 하나하나 보면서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들어가는가 하면, 이렇게 해서 지켜진, 지켜낸 이 나라인데, 이렇게 해서 지켜낸 신앙인데 왜 나라가 이토록 어려울까? 우리나라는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누가 우리나라를 좀 잘 보호해 줄 수 있었다면, 그리고 이 나라에 정말 평화롭게 살 수 있다면, 두려움 없이 백성들이 염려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정말 평안과 기쁨이 있는 그런 인생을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요즘 또 시국도 어려우니까. 아마 제 마음이 그 단순히 제 마음만 아니라 아니면 육십이 년 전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셨던 그분들의 마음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전쟁을 직접 겪었고 전쟁을 거치면서 모든 것 다 북한에 두고 오고 가족들도 다 떨어지고 심지어는 몸이 상한 분들도 있고, 이곳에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분들에게 갖고 있었던 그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아, 내가 좀 나도 좀 행복하게 좀 평화롭게 살 수 있었다면, 자유롭게 살 수 있다면, 그런 마음과 더불어 내가 사는 이 땅에 내 자녀들이, 내 후손들이 그렇게 참 살 수 있다면 좋겠다, 그런 마음, 간절한 마음이 그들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들이 아마 우리 교회를 세우게 된, 저는 아마 우리 교회가 에벤에셀의 돌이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런 돌이다, 그런 심정으로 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오늘 열두 살 정도 돼 보이는 사무엘이 아벡 전투라고 하는 블레셋과의 이스라엘 전투를 가까이서 생생하게 지켜봤습니다. 많은 군인들이 죽었습니다. 많은 성들도 빼앗기고 불에 탔고, 그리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상징인 법궤도 빼앗겨버렸고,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한 전쟁, 전쟁터에서 죽고 그 소식 들은 그 아버지는 의자에서 떨어져서 죽는 것도 보았고, 그 며느리는 아이 낳다가 이가봇 외치고 하나님 영광이 떠났다 외치고 크게 낙심하며 죽는 모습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 사실들, 그 비극적인 상황들, 그리고 계속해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그 상황들을 보면서 사무엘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엘이 가졌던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인 이 백성이 정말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정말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민족의 앞길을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을까요? 근데 오늘 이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그런 말씀이 나오면서 블레셋이 공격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그 땅에 정말 평화가 있었고 잃어버렸던 성읍들을 다 회복했다, 그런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왜 사무엘이 사는 동안이라는 이 표현을 굳이 썼어야 했을까 할 때에, 사무엘이 이 백성들에게 정말 이 나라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사무엘이 그가 사는 날 동안에 이 백성들을 가르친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칠 장 삼 절에 보면 사무엘의 역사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삼 절 마지막 판에 보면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지금 이 블레셋에서 당하는 이 고통들, 어려움, 이 모든 것 우리 힘으로 안 된다고 얘기하고 낙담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하면, 근데 그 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만을 섬기라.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 하나님만을 섬기라. 하나님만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 문제의 원인이 블레셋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곳에 있다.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그때 하나님은 이 블레셋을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진정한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이 바로 하나님만을 섬김에 있다 하는 것을 그는 알고 있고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게 뭔가? 제일 먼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그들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 집에 일어날 재난에 대한 것을 미리 예언으로 받고 엘리 제사장에게 얘기한 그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사무엘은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라는 것이 알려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사무엘의 전했던 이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무려 이십 년간을 사무엘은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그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기를 외쳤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 때 그들은 농경, 농경 문화가 아니라 유목민이었습니다. 양들을 치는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농경 문화가 되니까 좀 더 많은 결실을 얻고 좀 더 풍성한 결실을 얻기 위해서 이왕에 농사 짓는 거 하다 보니까 농사 기술을 그들에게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배우다 보니까 바로 이 좋은 이 수확을 얻게 되게 만들어주는 요인 중에 하나인 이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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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방, 저 우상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우상 섬긴다는 게 결국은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내부에서 욕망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우상을 섬기는, 여러분 점치러 가거나 뭐 그럴 때 어떤 심정으로 점치러 갑니까? 내가 귀신을 한번 뒤흔들어서라도 달래서라도 귀신을 좀 마음을 만족시켜서라도 내가 원하는 뜻을 좀 얻겠다는 마음이 우상숭배의 근본적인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 그럴 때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거지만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한번 잘 살아보겠다, 평안하게 살아보겠다, 이왕에 농사 짓는 그 수확을 좀 많이 얻어보겠다 하는 그 심정이 뭐로 나타나는가 하면 우상숭배로 나타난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만을 섬기라고 하는 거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역시 이 하나님도 섬기고 있었는 거예요. 블레셋만 섬기는 게 아니었어요. 이 바알과 아스타롯만 섬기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의 인생의 기준이 문화가 벌써 그것이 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판단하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판단하는 기준. 그 판단하는 기준과 이 근거를 이렇게 용어를 신념체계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신념 가지고 아, 저 말은 맞다, 저 말은 좋다, 저 말은 틀렸다, 그 기준을 여러분이 다 갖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서 형성됐냐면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들었던 뭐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이 종합되면서 여러분 속에 세상을 보는 눈이 된 거예요. 자, 이것이 옳으냐 틀리냐 그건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이것이 자기에게, 자기의 것이기 때문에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 옳다고 생각하고 살다가 곤고해지거든요. 어려워지거든요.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이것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새로운 것이 들어와야 변화가 되는데 새로운 것이 뭐가 들어와야 되겠습니까? 내가 알고 있고 듣기 좋아하고 즐거워하던 거, 유익된 것 가지고는 내 삶에 변화가 오지 않는 겁니다.
바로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계속 전했어요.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 말씀 계속 가르쳤어요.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이십여 년을 인내하면서 그들 계속해서 가르쳤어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생명력이 있어요. 그 말씀이 그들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듣는 것 같아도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서 그들 속에 무엇을 줍니까? 인생에 있어서 교훈을 줍니다. 책망을 줍니다. 어로 교육하기에 바르게 하는, 바르게 함과 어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걸 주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일들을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생명력이 그들 속에 하나씩 하나씩 전달되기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사모했다 그랬어요. 사모하는 마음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예수 믿고 내가 예배를 많이 드렸고 봉사 많이 했고 직분이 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나는 옛날 사람으로 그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죄로 말미암아 다리가 타락한 속성을 가지고 그 가치관과 생각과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을 가지고 예수 믿고 교회 나오는 무늬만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생명 있게 내 자신이 알고 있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진리로 내 삶을 바꿔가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무엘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는 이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모신다는 것을 그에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 중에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려고 한다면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라 그랬어요. 흔적도 없이 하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옳고 내가 바르고 내가 맞고 내가 틀림이 없다 생각하는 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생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의 생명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 삶을 따라갈 때에 말씀 속에 있는 생명력이 여러분을 새롭게 만들어갈 것이라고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말씀을 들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들이 바로 기럇 여아림으로 갔던 바로 이 아비, 아비나답의 집에 갔던 법궤를 모심으로 아비나답의 집이 복을 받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모신 이 집이 복을 받는 걸 보면서 그들이 마음속에 구체적으로 깨닫기 시작하면서 여호와께 그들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 마음이 들어오면서 사무엘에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정말 이 블레셋의 이 고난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면, 정말 여호와를 따르기를 원한다면 너희 가운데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 그 하나님을 섬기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은 성경에 지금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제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이 마음의 근본적인 건 뭐냐면, 하나님, 나는 내 인생이 내 손에 있지 않다는 걸 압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그 마음의 표현이 뭐냐면 제사입니다. 예배입니다. 근데 오늘 이 사무엘이 드린 제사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뭐냐면 완전히 제물을 다 태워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제사 중에 일부는 남겨서 제사장도 먹고 그렇게 하고 서로 나누어 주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고 완전히 다 태운 겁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삶이, 내 생각이, 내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이 하나님 주님께서 주관해 주십시오. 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하는 거하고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겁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습니다. 내 마음이, 내 가정이, 내 교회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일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요? 예배 드릴 때만이 아닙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랬습니다. 다스린다는 표현이 한 세 번 이상 나오는데 다스렸다는 뜻은 뭐냐면 내가 살아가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것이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 기준을 하나님 말씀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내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가겠다는 겁니다. 주님의 통치하심 앞에 복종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는 의와 희락과 화평의 나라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삶의 모든 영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과학, 언론, 미디어, 스포츠, 의학 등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내 삶의 사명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심지어 직업까지도 나의 성취감과 만족과 성공을 위한 남에게 과시하는 수단이 아니라 이웃을 섬기는 방편이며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나타내는 도구로 내 삶이 쓰여지기를 원하는 것이 직업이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저녁 아홉 시마다 구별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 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시간과 생명의 주인이 주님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내 운명이, 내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주님 앞에 있음을 나는 고백합니다. 주님의 통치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내 시간이 주님의 통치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죄 짓는 곳에 마음대로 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쓰는 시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이 고백의 증거가 뭡니까? 아홉 시를 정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주일마다 예배를 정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겁니다. 물질의 십분의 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주님, 내게 주신 이 물질이 내 것이 아닙니다. 이 물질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 미국에서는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미국 전역에서 시위가 진행되고 있고요. 가장 폭력과 탈취와 그리고 살인이 일어났던 그런 어떤 시위 현장 속에 지난 칠 일 날 씨엔엔 뉴스가 안토니오 그웬 주니어라는 한 흑인 기독 청년을 소개했어요.
이 사람은 뉴욕 버팔로의 밸리 거리가 시위로 유리조각과 쓰레기로 뒤덮인 것을 가슴 아프게 생각하면서 그가 밤 새벽 두 시에 스스로 쓰레기를 주러 나간 거예요. 이 거리가 깨끗해졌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와서 합류할 때는 이미 청소는 다 끝났어요. 무려 열 시간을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이 소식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 마음에 감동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 소년은 교회 다니는, 교회에서 자원봉사를 자주 하는 이 고, 고삼짜리 아이였어요. 이 현장이 너무나 지저분하고 복잡하고 더러워지는 것이 너무 마음 안타까워서 그가 이것을 치운 거예요. 이 미국 전역에 알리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면서 뚜렷하게 나타난 증, 증세가 뭐냐면 폭력과 방화가 이때부터 잦아지기 시작했어요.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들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거예요. 누가 밤중에 일어나서 고삼짜리 아이가 나가서 청소하고 싶은 애가 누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 속에 하나님 거리가 깨끗하게 되고 사람 마음이 평온을 찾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헌신했던, 그래서 그것을 청소했던 그 마음이 전해지기 시작하면서 누룩처럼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씩 하나씩 전해지기 시작하면서 폭력과 그리고 방화로 치닫던 그 시위의 현장들이 서서히 본질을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시위를 해야 되고 무엇 때문에 일을 해야 되는지를 찾아가기 시작하면서 시위 현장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하나님 통치하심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셨더니 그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바로 이 전체 군중이 바뀌기 시작하고 정말 본질적으로 평화롭게 이루어져가는 역사를 우리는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들은 레지던스, 거주하는 거주민이다. 그러나 그들은 에일리언, 외국인이다. 나그네다 그랬어요. 이 땅에 우리와 같이 사는 것 같은데 생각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그리고 그들의 이 기준, 삶의 기준이 우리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이 땅에 속했지만 하늘나라의 인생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해서 붙였어요. 기독교인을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그들에 대해서 동경을 하게 됐어요. 그들에게 대해서 매력을 갖게 됐어요. 저들의 삶이 뭔가 신비롭다고, 우리와 살아가는 게 다르다고. 그래서 그들에게 붙여진 이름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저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하고 예배만 드린다고 하면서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집니까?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농경 문화를 짓고 농사를 짓기 때문에 바알과 아세라를, 아스타롯을 섬길 수밖에 없는 그 문화도 같이 받아들였지만 그러나 그것을 제거해버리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으로 풍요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지 저 우상에게 있지 않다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내 마음에 있지 않고, 우리 삶의 주인이 내, 욕, 내 욕심에 있지 않고, 내 능력에 있지 않고, 내가 원하는 데 있지 않고, 환경에 있지 않고, 나의 삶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믿음을 내가 굳게 잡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여 나갈 때 그곳에 일어나는 역사가 뭡니까? 성경은 의와 희락과 화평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제 이 어려울 때에 우리가 정말 평안하게 사는 삶이 있다면 내 욕망과 내 욕심으로 빚어진 바로 이 거대한 비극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그리고 내 가정 안에, 하나님 내가 사는 이 땅 속에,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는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가장 어려운 시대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바로 그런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 삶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보았던 세 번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만을 섬긴다는 것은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것을 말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블레셋이 미스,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해서 블레셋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저 밑에까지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서 돌을 세워놓고 에벤에셀 도움의 돌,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그렇지만 공간적으로 지금 이 공간까지 우리가 패배했던 아벡 전투 그 영역 넘어서서 그리고 지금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잊지 말고 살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릴 때부터 시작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내 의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내 의가 나타나면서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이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에부터, 무엇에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냐면 은혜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일어납니다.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는 그 고백을 갖고 있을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 은혜 앞에 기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앞에 나를 묶어둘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갈 때 우리는 겸손하며 감사하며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 앞에 살겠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살겠다는 것이 뭡니까? 두 번째가 있다면, 하나님, 지금 나에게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 것을 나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기도할 때 지난번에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일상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를 지금 누가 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일상이 축복이라고 생각조차 해보, 해봐, 해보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냥 믿음으로 가끔 믿음의 습관처럼 일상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일상적으로 했지만은 실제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마음껏 대화 나누고 밥 먹고 이야기하고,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우리 장로님들이 마련해 준 음식을, 점심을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 교제를 나누는 그런 시간, 우리 창립 기념주일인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마스크 쓰고 떨어져 앉아서 예배 드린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거 안타까운 일입니까? 지난날 살아왔던 그것이, 그 일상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현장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오늘 예배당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한번 보십시오. 교회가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을 당할 때 교회 자체가 폐쇄돼서 교회 나오고 싶어서 나와도 나오지 못했잖아요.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저는 그거 봐서 지나가면서 교회 벽에 이렇게 머리를 기대고 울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들어오지 못하니까 교회 벽에 그냥 교회를 다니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돌면서. 우리가 이 교회 들어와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 이 자체가 얼마나 그때 생각하면 또 기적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내가 걸어서 이 어려울 때 하나님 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내가 바쁘지만 시간을 내어서 영상이, 영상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구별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 그것을 고백하며 살겠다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작은 일들 앞에 낙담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인 복의 근원 강림하사라는 찬송시가 있는데, 이 찬송시는 영국의 목사인 로버트 로빈슨이라는, 로빈슨이라는 사람이 썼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불우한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워서 그 아버지도 계시지 않고, 그래서 그가 있어서 미용 기술을 배웠으면 좋겠다 해서 런던으로 와서 그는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한 부흥회에 참석하고 거기서 은혜를 받게 되면서 그는 신학을 공부하게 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목사가 되어서 그는 참 뜨거운 마음에 스물세 살에 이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점점 목사가 되었고 이렇게 편안해지기 시작하니까 옛날의 그 죄성이 그의 마음속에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목회를 하면서도 옛날의 죄를 반복하며 지면서 그는 탈진할 때까지 그는 지치도록 내가 왜 그렇지 하면서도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황하던 그에게 어떤 부인이 마차를 태워줬습니다. 마차를 탄데 그 부인이 뜻밖의 얘기를 합니다. 혹시 선생님이 이 찬송을 아시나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이 뭐 영어 가사는 아닙니다만은 그런 내용입니다.
순간 이거 내가 스물세 살 때 지었던 찬송시인데, 근데 이 부인의 고백이 나는 이 찬송을 통해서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큰 깨달음과 회개를 하게 됩니다. 이 부인에게 자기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내가 그 찬송시의 사람이라고 회개하며 돌이키며 그가 와서 그 찬송시를 다시 기억하며 고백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이 오늘 본문과 관련, 관련해서 제가 좀 읽어드리는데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나의 에벤에셀을 세웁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안전하게 본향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 방황하는 나그네였을 때 예수님이 나를 찾으셨습니다. 그분은 위험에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자신의 보혈을 흘리셨습니다. 저는 삼 절 말씀이 그 가사가 저에게 가장 와닿습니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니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내 마음을, 사슬을 주의 은혜에 묶어달라고. 그렇지 않으면 나의 죄성은 또다시 죄를 짓게 되고, 나의 죄성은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셨던 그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고, 내가 원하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욕망하는 것으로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그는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 마음을 주님의 은혜의 사슬에 묶어달라고 부탁하며 간구했던 이 찬송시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이 지나간 지 칠십 년이 지났지만 이 땅은 여전히 침범이 있습니다. 외국의 대국의 위협과 협박을 우리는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진정한 화평과 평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해봅니다. 우리 속에 진정한 감사가, 그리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을 사는 진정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칠십이 년간 전쟁 이후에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 기도하며 우리 교회가 육십이 년 전에 교회를 세웠던 분의 에벤에셀의 돌처럼 오늘 우리가 에벤에셀의 산돌이 되어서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삶의 도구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와 우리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만을 섬기는 삶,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주님의 통치하심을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은혜로 살아가십시오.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확실한 증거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다시 되새기는 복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나의 의지로 지금까지 해왔지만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며 주의 은혜의 사슬로 우리를 묶어주셔서 주 앞에 믿음으로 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